오늘 발표된 2024년 2분기 반도체 기업 매출 순위에서 인텔이 4위까지 추락하며 충격을 안겼습니다. 반도체 업계에서 수십 년간 왕좌를 지켜온 인텔의 몰락은 그 자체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더욱이 세계 최대의 반도체 위탁 생산업체인 TSMC가 이 순위에서 제외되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인텔의 실제 순위는 5위와 다름없습니다. 이번 2분기 매출에서 상위 3개 기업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브로드컴이 차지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AI 서버 수요 급증에 힘입어 매출 상승을 이뤘으며 이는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AI 서버의 핵심 부품인 메모리 반도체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 두 기업은 반도체 시장에서의 지배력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인텔의 몰락, CPU의 시대가 저물다. 인텔의 몰락은 단순히 기술력이 뒤처졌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가장 큰 원인은 바로 AI 서버의 급격한 부상입니다. 전통적인 클라우드 서버와 달리 AI 서버는 CPU보다 GPU의 역할이 훨씬 중요합니다. 특히 ChatGPT와 같은 인공지능 모델의 등장 이후 대기업들은 AI 서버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서버용 CPU의 수요는 급감하고 있습니다.
Real that when people come together, when people love, change.
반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주도하는 메모리 반도체는 AI 서버에서도 필수적인 부품으로 자리 잡으며 매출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은 AI 네트워킹 가속기 시장을 장악하며 AI 서버 수혜를 달달하게 누리고 있는 반면 인텔과 AMD는 CPU 수요 감소로 매출 경쟁에서 밀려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텔이 이번 2분기에서 4위로 추락한 것도 이러한 배경을 반영하고 있으며 3분기에는 5위 밖으로 밀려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특히 SK하이닉스는 디램과 낸드플래시 가격 상승으로 인해 다음 분기에는 최소 15% 이상의 매출 성장을 기대하고 있어 인텔을 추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AI 서버 호황이 대한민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 AI 서버 시장의 호황은 대한민국 경제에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중국의 메모리 반도체 굴기가 AI 서버 시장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점도 대한민국에게 유리한 상황입니다. AI 서버는 높은 스피드를 요구하기 때문에 메모리 칩의 사양이 상향 평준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 업체들이 low-end 시장을 장악한 뒤 하이엔드 시장으로 진출하려는 전략이 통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SK하이닉스는 HBM High Bandwidth Memory 분야에서 선전하며 삼성전자와의 격차를 좁히고 있습니다.
2024년 2분기 기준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디램 매출 격차는 8.4%에 불과하며 영업이익률은 오히려 SK하이닉스가 더 높습니다. 이러한 경쟁 구도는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건강한 발전을 이끌고 있으며 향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나 망했는지 배당금 지급도 앞으로 안 한다고 해서 주가는 폭락 중. 반도체 시장의 미래와 대한민국의 기회. 반도체 전문 시장조사 업체인 테크인사이츠는 2025년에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역사적인 슈퍼사이클을 맞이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메모리 반도체 매출이 1년 만에 약 50% 이상 성장하여 약 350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의 약 70%를 대한민국 기업들이 장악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2025년은 대한민국 경제의 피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당장 내년부터 삼성 1위 자리 굳건하게 지킬 수밖에 없는 구조임. 내년 슈퍼사이클 23년의 capa 투자 규모 보면 하이닉스 마이크론 합친 거 2배에도 삼성한테 안 됨. 삼성 메모리 반도체 박아도 핸드폰, 디스플레이 장사로 돈 벌음, 투자 가능. 하닉, 마이크론 메모리 가격 무너지면 그냥 적자행. 한국은 비메모리 시장 못 먹으면 반도체 시장 답이 없음. 파운드리는 칭한테 안 되고 설계는 뭐 아예 기술력 없는 수준. 인텔은 파운드리 집중 투자 중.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계속 힘들 것.